안녕하세요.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. 오늘도 참 더웠죠? 여기 무주 무풍 지역은 오후 3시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전 비가 오기를 이렇게 기다렸는데 한 너댓 방울 떨어졌나요? 잠깐 오다가 그냥 이렇게 말더라고요. 이게 참 오늘도 이렇게 더운데, 날씨 더운데 이게 하루를 지내시기가 참 힘드셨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되고요. 지금은 해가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상당히 이게 시원하네요. 저는 지금 이제 8월 3일 날 수확을 앞두고 있는 썸머킹, 여기 무풍면 현내리 문평부락에 있는 썸머킹 사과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이 지금 이제 8월 3일 날 수확하려고 하는데 당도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측정을 해보니까 한 13브릭스 이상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맛있어요. <laughs> 뭐 원래 모든 사람이 자기가 생산한 것은 이렇게 다 맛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은 저도 그렇고 우리 집사람도 그렇고 상당히 맛있더라고요. 그래 아마 금전도 사과, 유기농 사과, 이 정도면 됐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여기는 조금 나무가 약하죠, 세력이. 여기 빈 공간이 많고 가지가 그렇게 풍성한 편은 아니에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심을 때 이거는 100% 이렇게 제가 다 심고, 그리고 여기 말목 박고, 이 배수시설 이렇게 설치하고, 아니 관수시설, 이거는 정말로 비용만 조금만 들었지 다 이렇게 99.9% 이 자가노동으로 이렇게 해결한 그런 맛이에요. <clears throat> 여기 그 단점 중에 하나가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산, 산은 이렇게 산이 있고 요 밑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고라니들이 많이 와요. <clears throat> 지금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고라니가 밑에 부분을 이렇게 남겨두질 않니. 잘하려고 하면 그냥 이렇게 삭삭 새순을 이렇게 다 끊어먹고, 그러니까 참 그런 면에서는 참 이렇게 관리가 어려운 이제 그런 곳인데, <clears throat> 고라니 방지, 야생조수 이렇게 방지 시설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. 예, 고라니가 자꾸 잎을 이렇게 뜯어먹다 보니까 거기 나무 세력이 붙질 않는 것 같아요. 좀 그런 단점은 있더라고요. 사과 크기는 좀 작은 편이죠. 이것도 이제 제가 내년에는 <clears throat> 해결해야 될 과제, 더 많이 열리고, 아무리 이렇게 유기농이라고 하더라도 과를 키울 수 있는 방법, 이제 <clears throat> 그쪽으로 이렇게 중점적으로 이제 더 연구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여러 이제 영양제 만들기랄지 이런 쪽에 올겨울에 또 이런 부분에 많은 노력과 시도를 할 거예요. 그러면 내년 정도, 내후년 정도 되면 <clears throat> 정말로 완전히 정상적인, 예, 그런 밭이 될 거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그런 말을 가끔 하거든요. 유기농도 진보한다. 예, 기술도 이렇게 늘어야 되고, 노력을 이렇게 더 해가지고 정말로 <clears throat> 유기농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로 같이 관행농을 이렇게 뛰어넘는다. 이제 수확량만 늘어나면 돼요. 이렇게 크기 한살림 사과 기준으로는 이 정도가 이 정도가 이렇게 기준이에요. 이 이상 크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크기는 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괜찮고, 이제 더 많이 열리고 더 맛도 이 정도면 13브릭스 이상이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, <clears throat> 오늘 또 사과밭에 나와서 뭐 잠시 말씀드렸습니다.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